타고 셋, 잠깐만.
둘, 셋.
셋!
잠깐만.
와!
누구? 안 되잖아. 아니, 야, 기다려.
아니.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자, 자, 한 명만 외쳐.
하나, 둘, 셋! 점프!
야! 누군데? 누군데? 진짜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도대체 뭐해?
누구야? 다 했어.
하나, 둘, 셋!
야!
나와, 김꽃다 나와.
오른쪽 사람, 오른쪽.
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뭐야, 개구리 샷!
아, 누구야, 이거 안 따라오는 거!
빨리 시작하죠? 시작하죠?
개구리 살 빼!
시작하죠? 시작하죠?
아, 개구리 새끼 진짜.
<laughs> 시작하죠?
왜 이러냐, 진짜.
개구리 살 빼!
시작하죠? 시작하죠?
가자, 너. 앞으로 좀 가자.
개구리 살 빼라고!
아, 제발!
<laughs>
새끼야!
난다! 난다요! 잠깐, 큰일 났네? 야, 살려, 살려.
야, 개구리, 개구리.
나 끌어줘, 나 끌어줘, 나 끌어줘.
야,
발을 헛디뎌버렸다.
오케이.
야!
아, 발을 아니도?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아니도?
달려가자, 달려가자.
야, 진짜 이 개트롤 새끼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진짜.
죽였네?
야, 이 빌어먹을 놈들.
<laughs> 왜요?
네가 개구리야, 두꺼비야.
아.
아, 짜증나.
형이 제일 쉬운 난이도도 못 깰 거야.
진짜 지능이 개구리야. 미친놈이 진짜. 아!
잠깐, 잠깐.
가자, 같이 가자.
야, 이거 땡겨봐, 땡겨봐.
<laughs>
땡겨봐, 땡겨봐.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둘, 셋. 그렇지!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야, 땡겨, 땡겨,
나,
안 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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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쇠사슬 걸리지 않게 해라. 쇠사슬 걸리지 않게.
조심, 조심, 조심. 하자.
걸리지 않게?
쎗바닥 안으로 들어오라고.
걸리지 않게?
김목동 뭐하냐고!
아니,
아! 아이, 개트롤 새끼들 진짜.
걸리지 않게? 세서도 안 걸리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뒤에서 가만히 있는 세판 언니를 보고 왔다.
가만히 있으라고.
뒤에서 가만히 있었다고?
여러분, AD, 이게, 여러분, 발로란트
가만히 있으라고요. 개구리 새끼야.
두꺼비.
할 때, 이것이 브레이킹이요.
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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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
AD, AD, AD.
아니, 슉, 슉, 슉.
자,
슈발로마.
소영아, 우리 서로 에?
자, 하나.
번역.
뭐 10번 뭐 떨어지기 전에 뭘 수학, 뭐 영혼을 뭐 수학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뭐 그러는데?
아까 우리가 먹었던
한번, 그러면 10번 한번 떨어져 볼까요? 10번 한번 떨어져 볼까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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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렇구나. 어쩐지.
어차피 더럽게 안 가지더라. 누구야?
땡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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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땡겨, 땡겨, 땡겨. 아, 애교 부리지 마세요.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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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밀어버리기 전에. 밀어, 아, 미안.
뒤지고 싶어요?
아, 진짜 땡겨줘, 땡겨줘. 아, 나도 땡겨줘.
여기.
아, 나도
아니,
귀요미,
땡겨줘.
돌에 걸려.
귀요미.
아니, 여기 옹졸맞게 찌끔찌끔 가지 말고 남자답게 거침없이 가라고.
우리 남자 아니야.
야,
나는 그냥 W만 누르고 있다고.
이거 자동 되는데?
여기 누가 누르고, 어?
얘들아?
그냥 찌끔찌끔 가,
야, 네가 상남자면 시프트를 눌러.
야, 왜, 나 뒤에, 왜, 뒤에, 아, 뭐하냐?
야, 거지 같은 놈들아!
아니, 바다가 진짜.
아이, 나 움직였어.
일로 오라고. 여기가 시작이잖아.
<laughs> 아이, 나 움직였어.
아니, 진짜 도대체 살이 얼마나 찐 거야?
아, 진짜 저 두꺼비 쉑 진짜.
아이, 뭘 살이 쪄. 나 어제 다이어트 김밥 먹었어.
아니, 뭐해?
락토프리 김밥인가 그 계란 들어간 거.
아니, 씨, 코끼리도 초식동물이야, 씨가.
락토가 아니라 아휴, 키토 김밥이겠지.
락토. 아, 그래요?
락토프리는 저 우유고 임마.
야, 없어.
유산균 먹냐?
아, 안 돼 이거.
자, 한 명.
자, 진짜, 자,
아니야. 하나, 둘, 셋 하고, 셋, 잠깐만.
하나, 둘, 셋,
셋!
잠깐만!
와!
안 되잖아. 아니, 안 돼.
안 되잖아, 이 새끼야!
아니, 아니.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자, 자, 한 명만 외쳐.
하나, 둘, 셋! 점프! 아!
야! 누군데? 누군데? 진짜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도대체 뭐해?
누구야? 다 했어.
하나, 둘, 셋!
야!
나와, 김포사 나와.
오른쪽 살, 오른쪽.
나!
한 줄로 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laughs> 야, 잠깐만.
둘, 셋.
야!
예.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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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우리 새로운 분들이랑 잘하는데?
이거 피해서, 피해서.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으로. 천천히.
솔직히 좀 김카타보다 낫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laughs>
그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거 근데 너무 경박해, 이거 가는 거 모션이.
<laughs>
<laughs> 최악이야.
땅따라 당당, 땅땅!
대사까지 정하고 가. 이따 빼는 거, 빼는 새끼 뒤져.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근데?
하나, 둘, 셋!
야,
야, 쎗바닥 나와. 야, 쎗바닥 나와. 나 다 봤어.
야, 개새끼야, 나와. 너 이거 해, 빨리.
쎗바닥 나와.
야, 대사 이거 고정. 야, 이거.
야,
해.
바닥이가 너무 미안해. 앞으로 바닥이가 열심히 할게. 뿌뿌, 한 번만 용서해줘잉. 아이.
다시.
뭘 다시야, 이 미친놈아!
자, 어린이반 유치원 잘하고 있어요.
어린이반 유치원은 뭐야?
어린이반 유치원은 뭐예요? 진짜 짜치요, 진짜
어린이.
네, 네,
짜쳐요, 코냥씨.
아니요, 와요, 빨리.
선생님.
네, 선생님.
네, 선생님.
네,
알았어요, 빨리
네, 선생님.
잠깐만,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
선생님, 얘가 옆에 똥 싸요. 선생님, 선생님, 그게 뭐예요?
이렇게
뭐야, 왜 나만 하고 있어?
바닥이 간식 안 줘요.
<laughs> 미안합니다.
올라와요.
바다가 밑바닥이.
정대. 자, 자, 자.
선생님, 선생님, 옷차 이렇게 하면 안 돼요?
1년 정대, 1년 정대. 자. 너 이 새끼 똥에 얼굴 묻혀지고 싶어?
저 새끼 개인행동이에요. 저 새끼 이기주의예요. 4번은 이기주의야.
저 새끼 뒤지고 싶어요. 내려와.
내려와라.
내려오라고?
좋게 말해.
굳이, 아니, 굳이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그니까 내 말이.
우리 나가니까. 자, 좋아요.
자, 여기, 여기.
어떻게 갈 거예요?
아니, 오른쪽 뛰어 그냥.
하나, 둘, 셋! 자, 우리 빨리빨리 속전속결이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너 쌔바닥이다. 확실히 봤다.
야, 이거 쌔바닥이야. 이거 쌔바닥이야. 내가 봤어.
확실히 봤다.
이거 이 씨발 새끼야.
쌔바닥이다. 속도 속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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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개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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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걸음
아유. <laughs> 이게 무슨 소리라니.
오!
개걸음.
마력의 힘이요!
오, 멋있다!
할 수 있다.
아, 쟤 뭐하냐?
오!
아, 진짜 최악이다,
야,
<laughs>
진짜.
최악이다 진짜.
최악이야, 최악.
자, 둘, 셋! 아, 미안해요.
아씨, 뭐해!
이거 어떻게 밀어야 돼?
안돼, 밀면 안돼, 밀면 안돼, 밀면 안돼. 아, 진짜 조졌다 연병.
아!
야, 얘들아, 우리 다음부터 보지 말자, 이 새끼들아.
야, 다신 함께해서 더럽고 다신 만나지 말자, 이 개새끼들아.
진짜 씨바꺼.
그리고.
칵퇴 칵퇴 칵퇴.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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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finding dollars.